크게 굴곡은 없어요, 사실. 음, 그러니까 크게 좋다, 크게 나쁘다, 뭐 그런 건 없어. 전반적으로 운이 기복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개띠분들이요. 또 개띠분들, 어, 한 해가 전체적으로 기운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크게 굴곡은 없어요, 사실. 음, 그러니까 크게 좋다, 크게 나쁘다, 뭐 그런 건 없어. 전반적으로 운이 기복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그렇게만 가도 좋아, 사실. 그쵸? 탁 떨어지지만 않아도 괜찮아요. 음, 뭐가 있었냐면 이 아픔이 좀 있었어요. 뭐 뜻하지 않게 이별의 아픔. 이별의 아픔이라는 거는 가정의 아픔, 뭐 식구의 뭐, 뭐, 뭐 좀 안 좋은 일, 뭐 아니면 남녀관계 이별, 뭐 이런 식으로 이별의 좀 인간관계 이별의 아픔이 또 있을 수가 있었거든요, 사실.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게 이제 아픔이 조금씩 가스러지면서 좀 그냥 평탄하게 가는 거야, 사실. 평탄하게 가는데 뭐가 있냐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새로운 일들이 또 여러 가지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개띠분들이. 뭐 이직을 한다든가, 뭐 회사를 이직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뭐 어디로 뭐 옮겨야 돼, 그러니까 이직이 옮기는 거지, 사실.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내가 뭔가 다른 직업으로 어, 변화를 가져야 된다든가, 뭐 이렇게 마음이 좀 약간 또 술렁술렁거리는 그게 들어와. 그리고 또 그렇게 또 상황이 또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사실. 네. 근데 그거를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돼. 충동적으로 하시면 안 돼. 왜냐면 지금의 현재의 이득이 아니고 이 좀 길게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후자를 봐야 돼. 전자가 아니고 후자를 봐서 내가 옮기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내가 직업을 다른 걸로 변화를 갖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과를 대학교 다니는 분들을 따, 다른 걸로 또 바꿔야 되는 게 맞는 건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런 거를 잘 생각하시고 하셔야지, 너무 지금 순간에 이거 지금 여기보다 여기가 조금 돈 더 준대, 그리고 옮기시면 안 된다는 얘기야. 조금 계산기를 두들기시고 좀 신중하게 또 신중을 또 신중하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바쁘기는 해. 개띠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바쁘기는 한데 그 바쁜 거에만큼의 크게 성과는 딱 좋지는 않아요, 사실. 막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아. 올라가지는 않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성과지는 유지는 해준다는 얘기야. 내가 바쁘니까, 열심히 부지런하게 움직이니까. 뭐 그렇게만 뭐 마이너스만 안 돼도 그지?
그쵸.
어, 마이너스만 안 돼도 괜찮은 거야, 사실.
네.
지금 너무 힘들어요, 다들.
맞아요.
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개띠분들이 약간의 악재가 있긴 해, 사실. 음, 약간의 악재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거는 뭐냐면 본인들이 바쁘기 때문에 이 바쁜 걸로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게 좀 많이 지금 커버를 시키는 거거든.
네.
그럴 때 뭐가 있냐면 피로하겠죠? 힘들겠지? 예, 힘들고 피로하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체력을 좀 올려야 될 거야. 운동 같은 거, 과로 같은 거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이 에띠분들은, 개띠분들은 또 그게 있어. 이 애정운에 대해서는 또 뭐가 있냐면 나쁘지는 않아.
네.
나쁘지는 않아. 음, 나쁘지는 않아야, 나쁘지는 않아야, 어, 그 나쁘지는 않은데 썩 좋지도 않다는 얘기야.
네. 음.
음, 그게 왜냐면 개띠분들은 처음에 여자를 만나거나 남자를 만나면 정말 열정을 다해서 되게 헌신적으로 잘해줘.
음.
처음에는.
네.
근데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 쓰러져. 그래서 꼭 항상 불화가 생겨. 상대편이 아, 저 사람 나 정말 좋아하나? 나를 무시하나? 어, 아니면 나 정말 어떻게 생각하는 거지? 이렇게 가질 수 있게끔만 행동을 해.
음.
그러니까 개띠분들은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하면 돼.
음.
그러면 애정운도 좋아지겠죠?
네.
어, 아까 나쁘지 않아라고 얘기했잖아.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조심하시라는 얘기야. 음. 그래도 개띠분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고 그래도 해운에서도 그렇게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도와주는 게 있으니까 그래도 열심히 하시면 그래도 무난하게 잘 넘어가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감사합니다.